그래서 이제 모든 뭐 많은 부분에 대해서 유네스코의 그 예, 중국 쪽에서 그 우리 걸 등재를 하지만 백두산도 유네스코의 그 중국이 등재했어요.
중국이 그럼 백두산이라고 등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아니, 장백산에.
아닙니다.
장백산으로.
장백산입니다. 예, 실제로 그 지린성, 길림성이죠. 길림성은 어, 여기에 지난해라고 표현했는데 지난해가 아닙니다. 한 여러 해 전에 제가 썼던 거라서 저 수정을 못했네요, 이거. 예. 백두산 보호개발관리위원회 발족하고 연변 조선족 자치구가 맡고 있던 백두산 감독관리를 위원회로 이관시킵니다. 무슨 얘기냐면 연변 자치족이라는 작은 기관에서 백두산 관리를 했었는데 성 차원에서 그걸 이제 갖고 왔다는 얘기예요. 성 차원에서 한다는 것은 중앙정부의 의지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실제로는 백두산 인근의 그 자연, 그 개발이라는 이름을, 우리 그거 경험을 했었죠. 이미 몇십 년 전에.
음.
개발이라는 이름으로 상당히 많이 지금 잘려지고 파여지고 깨지고 지금 그 일대가 엉망이 되는 이런 상황이 됐어요. 근데 한번 그래 놓으면 수천 년 내려오는 것이라도 한번 그렇게 파헤쳐 놓으면
예. 복구가 안 되죠.
아니, 지금 그만이지.
예, 이걸 뭐 어떻게 돌릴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고요. 어, 실제로 그랬죠. 그 북한하고 중국이 백두산 그 봉우리를 이렇게 나눠 가졌잖아요.
예.
예, 나눠 가졌는데 그 중국이 그 열여섯 개 가운데서 북한이 일곱 개, 중국이 여섯 개입니다.
예.
아, 아, 거꾸로. 중국이 일곱 개고 북한이 여섯 개예요. 열세 개 중에서. 그런데 북한은 실제로 진입로가 없잖아요. 관광객이든 뭐 이런 사람이 관광객이 없으니까 오히려 잘 보존되고 있을 것 같아요. 그쪽 지역은.
음.
근데 열세 개 중에서 뭐 일곱 개, 여섯 개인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이 중앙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봤을 때 영역을 보면 절반이 아닙니다. 이렇게 조금 해서 북한이 지리적으로 더 훨씬 좁아요. 그래서 굉장히 거기서도 손해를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중국이 백두산을 마구잡이로 파헤칩니다. 예, 그건 너, 진짜 너무 억울하고 원통하고요. 어, 거기서 나는 인삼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그 얘들이 그 이천칠 년도에 아시안게임 했었잖아요.
예.
동계 아시안게임. 성화채를, 채화를 거기서 합니다. 백두산에서. 근데 장백산에서 한 거죠. 중국 장백산에서 성화채화한 거죠. 전 세계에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장백산은 무조건 중국 거죠. 한국 사람 거 아니니까.
예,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장백산은 실제로 뭐 오랫동안 우리 민족의 땅이었다라는 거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융단동맹. 어, 이게 결국은 아까 마, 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예, 북한 만약에 무너지면 북한 지역은 동북 그 삼성이잖아요. 지금 길림성, 요녕성, 흑룡강성. 그래서 이제 북한성까지 북조선성이 되, 되나요? 조선성이 되나요? 그래서 이제 동북 사성이 되는 겁니다. 우리 그 점에 대해서 너무 간과하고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무슨 일, 이제 북한에 무슨 그, 이 변동사항이 생기면 한국에서는 그 결정된 거 없으니까 미국 눈치 봐야 되고 미국 지시 받아야 될 겁니다, 아마.
그렇지.
그러니까 단정할 수는 없지만. 왜 작전권 미국에 있잖아요. 세상에 자국의 영토를 보호하는 것을 자국의 어떤 힘이나 결정에 두지 않고 실제로 그쪽에서 주겠다는데도 한사코 반대하면서 내가 우리, 우리 주권을 수호하는 힘을 내가 안 갖고 있으면 네가 갖고 있어라 하는 나라는 아마 우리나라밖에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물론 제 생각이 잘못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지역, 어느 부분에 가서 얘기하면 몰매 맞을지도 모르겠는데 아무리 힘이 없어도 내 주권을 행사하고 내 나를 방어하는 힘은 내가 가, 그 자주권 내가 갖고 있어야죠. 우리 자주권이 없습니다. 근데 돌려받겠다고 돌려주겠다고 했는데도 안 받겠대요.
음.
도대체 무슨 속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 만약에 북한에 지금 급작스러운 변동상이 생기면 우리 얼른 가서 우리 땅 만들어야 됩니다. 전에도 번번이 얘기하잖아요. 이천삼 년도 동북공정 문제 터졌을 때 그 중국은 바로 그 압록강 건너고 집안시에 십이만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십이만 명이면 그 몇 개 사단이에요.
군대를 파견했죠.
어떻게 돼요?
엄청 힘들었죠.
예, 그 엄청난 병력을 대기시켜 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저, 저 조중동맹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유사시에는 저 협의 없이 들어갈 수 있는 것이 그들의 협약이고요. 우리가 한미동맹이랑 마찬가지죠. 우리 뭔 일 있으면 우리 허락 없이 미군 들어올 수 있잖아요. 물론 통보는 하겠지만. 그리고 평소에 그 장, 전에 전 정권에 보면 이명박 대통령 큰소리 빵빵 잘 치셨는데 작전권이 북한에 있는데 어떻게 그, 응? 만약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거야 소리를 하실 수 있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우리한테 작전권이 있을 때 그게 가능한 거죠. 여기는 대한민국은 지금 휴전지역입니다. 그리고 북한 대표는 판문점에 나와서 회담을 하는데 우리 대표 못 나가죠. 유엔 대표가 나가잖아요.
네.
우리 땅이고 우리 땅에서 전쟁이 났고 우리가 휴전이 됐는데 우리가 갖고 있는 권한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쟁을 벌일 능력도 저 그 권한도 없고요. 지금 저쪽이랑 그 협의할 권한도 못 갖고 있는 거예요. 각성해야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을사늑약은 강박 및 원천적으로 조작된 무효조약이다. 이게 제 주장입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부연하지 않겠습니다.
맞습니다.
뭐 누가 뭐라 그래도 도장 안 찍은 계약서는 계약서가 아니죠. 그리고 나중에 가짜 도장 찍어봐야 소용이 없죠. 내 인감도장 따로 있는데 내 막도장 갖다 찍었다고 해서 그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저 훈장 좀 얘기 좀 해주죠.
뭐.
잘난 사람 훈장 좀 얘기 좀 해줘요.
아, 아, 여기 그 이분이 이완용이신데요. 이분은 여러 가지로 역할을 많이 하셨습니다. 이 조선을 그, 저 뭐죠? 그 일본에 넘기는데 아주 혁혁한 공을 세우셨는데 독립협회 초대회장이십니다. 우리가 이제 전에 우리 독립협회 했었죠? 첫 번째 시간에.
네, 예,
아, 두 번째 시간에 했었죠. 두 번째 시간에 했었는데 독립협회 회원들 어, 천구백십 년 을사늑약, 아니, 아니요, 저, 저, 한일 병탄 이루어지고 바로 그달 말에 전부 다 자기 받고 은사금 받습니다.
예.
몇 명 빠졌다 그랬죠?
일본, 예.
세 명 빠졌다 그랬죠? 윤치호는 지 아버지가 받아서 못 받았고, 그 다음에 누굽니까?
미국 사람, 필립.
필립 제이슨, 미국 사람 필립 제이슨, 서재필을 얘기합니다.
예.
예, 그 사람은 여 열여덟 살 이후에 한 번도 그 서재필인 적이 없기 때문에 필립 제이슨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필립 제이슨은 미국 가 있으니까 줄 수가 없었고, 또 하나 있었죠. 백수건달. 예. 이 사람은 철저하게 이용만 당하고 끝난 케이스입니다. 단 한 명.
깡패니까.
예, 그런 거 있었습니다. <laughs> 이, 이, 그러면서도 중요한 얘기는 지금 이완용의 후손들이 서울대학교 총장도 하시고, 어, 국사편찬위도 가시고 박물관장도 하시고 중요 요직들 다 다니고 있으시다는 겁니다. 그 손자분께서.
예.
이장로가 누굽니까? 예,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카이로 선언이나 포츠담 선언에도 위배된다. 이 카이로 선언문에 보면 만주 등 일본이 청으로부터 빼앗은 모든 지역을 반환하며 일본은 폭력 및 강요에 의해서 약취한 기타 모든 지역으로부터 구축된다. 아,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그리고 포츠담 선언 제팔 항에도 카이로 선언의 조항은 이행되어야 하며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전의 조약들 설사 예, 그것이 이루어, 실질적으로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다 무효라는 얘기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자기들 그 이 중일 평화 조약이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체결됐는데 제사 조에 중일 양국은 전쟁의 결과로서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구일 이전에 체결한 모든 조약 협약 및 협정을 무효로 한다고 이렇게 중국과 일본 간의 협의에서도 내놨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전 거 다 무효라고 그랬죠. 일단 간도협약 당연히 무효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법적 권한이 없는 제삼국에 의한 영토 처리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그 당시에 일본이 을사늑약 자체에도 불법이었었기 때문에 우리 외교권을 일본이 갖는 것 자체가 권한이 없다라는 거죠. 예, 그 내용이고요. 음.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 그 실제로 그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 날 미국 상원 외교위 보고서에 예, 나온 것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 보면 중국의 왜곡된 역사인식이 한반도 통일의 장애가 될 수 있다. 아, 이 내용을 미국 상원 외교위원회 보고서가 이제 그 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나왔었습니다. 작년에 할 때는 바로 전해 거라 이 좀 최근 거인 느낌이었는데 지금 하니까 조금 됐네요. 이제 일 년 반 정도 됐으니까. 예. 이제 그 한반도 통일에 관한 중국의 영향이란 보고서에서 현재 북한 영토에 대해 중국이 영유권을 주장하고 중국이 북한 내에서 경제적 영향력을 확대하는 것은 장차 한반도의 통일을 막는 요인이 될 수 있다.
음.
아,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이어서 중국은 남북한의 통일을 관리하거나 막으려 시도할 수 있다며 중국이 북한 내의 자산을 지키고 역내 안정을 회복한다는 이유를 들어서 자신들의 행동을 정당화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중국이 북한 핵과 관련된 육자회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북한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의 이해는 충돌할 수 있다며 한반도 통일의 와일드카드가 될 수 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보고서는 이 밖에 한중 간의 국경 분쟁은 역사적으로 계속되어 온 사안이라며 의회 조사국이 제출한 한중 간의 영유권과 관련된 주장을 담은 자료를 함께 게재했습니다. 자, 미국에서도 사실 상관이 없이 있는 것처럼 하지만 이렇게 됐을 경우에 결국은 한국의 통일 문제 때문에 걱정하는 것이 아니고 중요한 거는 그렇게 되면 북한까지 다 중국게 돼버리니까 그게 더 걱정스러웠을지도 모릅니다.
아니죠. 음. 네.
예, 그렇지만, 어, 이 일본이든 미국이든 전혀 무의식 속으로 우리 국민들처럼 아무 신경 안 쓰고 있지는 않다라는 거죠. 우리 정부처럼 신경 안 쓰고 있지는 않다라는 거죠. 예, 그런 점이 중요한 거라고 보고요. 예, 이제 이 보고서에는 한국 주장을 삼십이 쪽, 그리고 중국 측 주장을 열두 쪽 담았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고구려 발해가 당나라 지방정권이라는 중국 쪽 그 주장이 먼저 갔었기 때문에 한국 정부에서는 부랴부랴 학계에서 이제 자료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보냈던 거죠. 예. 예, 그리고 진짜 늘 얘기하지만 예, 실제로 중국의 동북공정은 끝났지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 년도 시작해서 오 개년이라고 그랬는데 그럼 이천칠 년에 끝나야 됐고요. 또 오 개년 연장을 한다고 해도 이천십이 년에 끝났습니다. 그죠? 십 년간 이천십이 년도에 동북공정 끝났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근데 동북공정이라는 내용을 살펴보고 나면 저희 동북공정 했었죠? 이번 주에 했나요?
네.
예, 동북공정이 끝날 수 있는 사안인가요? 아니죠. 그네들은 끊임없이 그걸 계속해서 그 확대 재생산해 나갈 거고요. 예, 그런 점에서 보면 우리의 대응이 너무 미미하다는 거죠. 여기 써놨지만 저 그리고 저 심심하면 얘기지만 중국과 일본이 하고 있는 행태를 계속 보면 우리 애국가 가사를 바꿔야 됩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가 아니고 장백산과 일본해가 라고 바꿔야 됩니다. 이런 그 진짜 비통한 이런 것을 겪지 않으려면 정말 우리 국민들이 정신 차려야 되고요. 그 많은 국민들이 그것을 알고 행동할 때 예, 정치를 책임지고 있는 분들도 국민들을 두려워할 줄 알고 그, 그걸 위해서 나갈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정말 선거 끝나고 나서 손목을 자르고 싶네, 손가락을 자르고 싶네 하지 말고 좀 좋은 분들 좀 이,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늘 얘기하던 거 있습니다. 똑같은 건데 제목만 얘기할게요. 한일 병합 성립된 적 없다. 이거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절차상으로나 모든 부분이 한일 협정이라는 말 자체, 그러니까 한일 병합이라는 것이 이루어진 적이 없다라는 거죠. 임시정부의 자료들 보면 나중에 그 병합에 대해서만 따로 하려고 하는데요. 임시정부의 그 자료들을 보면 물망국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써놨어요. 물망국치라는 게 뭐예요? 국치를 잊지 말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국, 그 물망국치를 이 광복운동의 근간으로 삼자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강령에도 나오고요. 그리고 우리 어렸을 때 경술국치라고 불렀습니다. 어, 병합이라는 용어 쓴 지 얼마나 됐습니까?
개놈들이 시작했죠.
병합이라는 용어를 여러분이 접한 게 몇 년이나 됐습니까? 불과 일, 이십 년입니다.
그건 뭐냐면 병합이라는 용어 자체가 그 당시에 한일 병탄을 앞두고 일본 학자가 교묘하게 연구해서 만들어낸 용어입니다. 신용어였어요. 합방이라고 표현을 하면 너무 노골적이니까 그걸 가려가면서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가진 용어를 개발한 게 바로 병합이라는 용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우리 그대로 인정하고 있고요. 지신이라는 사람이 이 한일병탄 인정하지 말고 그건 애당초 없었던 거라고 해야 되는데 저 이천십 년도에 그 사람들 뭐 했습니까? 지신이라는 사람, 학자라는 사람들 모여가지고 남산에 표지석 세웠잖아요.
뉴라이트.
그러니까 한일 병탄 됐다라는 걸, 한일 병합됐다라는 걸 명확하게 우리 스스로 스스로 새겨서 아주 표지석 박아놨어요. 땅에다. 이런 멍청한 짓을 하고 있는 게 우리 현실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병합이라는 용어에 일본이 왜 집착하는지 그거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이천십 년도 전에 이천팔 년도쯤에 일본 엔에이치케이에서 이 우리 동북아 역사재단에 공문이 옵니다. 아, 이, 이 년 후면 한일 병합이 이루어진 지 백 년 되는 때인데 과거를 정리하고 양국 시민들이 더 평화롭게 교류하고 이런 내용을 내세우면서 대대적인 행사를 해야 되지 않느냐 뭐 이런 걸 했는데 동북아 재단에서 그대로 넘어갔죠. 그리고 아주 그냥 온 신문이고 언론을 떠들썩하게 해가면서 한일 공동행사 엄청 뻑적지근하게 했습니다. 그때 바로 그 저 운영위원회 한답시고 해서 운영위원으로 제 이름이 있길래 가봤는데, 갔던 이유는 뭐냐면 처음에 민족문제연구소 쪽에서 국지백년 행사 운영위원을 해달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름이 올라갔던데 가보니까 어느새 한일병합 백 년 행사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그 저, 저, 저 김희래님 계시지만 제가 김희래님 오시기 전부터 그 얘기 했던 거거든요. 그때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그 얘기를 했는데 결국은 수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행사 그대로 했죠. 그리고 두 달 후에 저 어디 가서 돈이 없어서 이백만 원 빌려다가 병합용어 쓰면 안 됩니다 하는 학술대회를 따로 거행을 했었습니다. 예, 저희가 늘 얘기하는 건 그거예요. 병합용어 인정하지 않아야 되고, 또 이 문제에 있어서 역사 재정립이라는 얘기는 언제나 합니다. 우리 역사가 일제 강점기에 조선사 편수에서 만든 조선사, 일본인이 만든 조선사 삼십오 플러스 이, 처음에 삼십오 권 만들었다가 나중에 두 권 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칠 권인데 광복 이후에 우리는 그 조선사를 근거로 해서 학교에서 역사 공부를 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첫 번째 조선사 편수회 때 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과정이 있었죠. 그때 없어진 거 우리 다 복원해야죠. 그거 다 살려야 되고요. 네, 그래서 그러한 역사를 재정립했을 때 우리 민족 정체성 대단함을 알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그 정체성 살려놔야 다른 나라 될 수 있죠. 우리 제대로 된 나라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여러분들, 어, 제가 강의는 제가 잘 못하는데요. 내용만큼은 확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보시고 이 잘 습득해서 우리가 제가 이제 다른 데 가면 한꺼번에 다 할 얘기들 뭐 오 분 십 분 사이에 할 얘기들을 저는 두 시간씩 계속 이렇게 합니다. 그건 무슨 이유냐면 구체적으로 뭔가 들은 게 있어야 본인 자신도 확신을 갖는 거예요. 그저 제목만 알고 있어가지고서는 누가 반대, 반대 논리를 피면 대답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그 말이 맞나?
음, 음,
이렇게 돼버리는 거거든요. 예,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고대 역사라는 게 어디 그 우리가 일기 쓰는 것처럼 아침에 일어나서 습관처럼 화장실 갔다 아침밥 먹고 이거 쓰는 사람 없거든요.
그렇지.
사관들이 기록을 하거나 사, 저, 이 사가들이 기록을 할 때 그런 거 안 씁니다. 특별한 것만 씁니다. 그런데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건 뭐예요? 그것이 마치 그 시대 사람들의 일상인 것처럼 우리 착각을 하게 돼요. 두 번째, 그 사람이 어떤 것을 보고 썼느냐는 거죠.
예.
나하고 우리 숲선생님하고 친해. 그래서 내가 숲선생을 예, 저 기록할 때는 아, 이러이러한 장점이 있고 이러이러한 점이 좋은 사람이라고 기록을 해서 기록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우리 김성준 선생께서 숲기원이를 미워해. 그래갖고 숲기원이는 무지하게 나쁜 사람이고 어떤 것이 못된 거고 이렇게 해서 기록이 두 개가 있었어.
싫어요.
한 천년 뒤에 아, 숲기원이가 나쁘다는 김성준 기록은 어디 사라지고 없네. 그래갖고 이제 이 기록만 남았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숲기원은 무지하게 좋은 사람으로 후대에 추앙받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거꾸로 이렇게 됐으면 어떻게 돼요?
나쁜 사람.
숲기원이는 천하의 나쁜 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역사의 기록을 전적으로 다 믿을 수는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하나 세세하게 살피고 그 팩트에 의한 것을 정리해서 거꾸로 올라가다 보면 보다 정확한 것을 찾아가는 거잖아요.
예.
그죠? 하물며 지금 요즘 제가 하고 있는 건 근세 백 년밖에 되지 않은 겁니다. 팩트 많습니다. 역사적인 근거 자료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뒤져보면 많이 나와요.
그러기 때문에 충분히 제대로 정립할 수 있다. 고대사 오히려 중국 사서나 일본서기나 고사기 이런 거 갖다가 정립한다고 그러면 더 정확하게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어, 왜곡시켜놓기 전에 산해경 같은 책은 예, 최소한 천팔백 년대 후반까지도 옛 책이 그대로 나, 내려오던 게 그 필사본들이 있으니까 그런 책을 갖고 복원을 하면 충분히 복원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오천 년 역사가 됐던 반만 년 역사가 됐던 우리들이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지금처럼 어? 반만 년 유관 역사라면서 학교에서는 이천 년만 가르치고 배달민족이라고 그러면서 우리 배달의 민족 하면은 꼭 저 짱깨집 배달부만 생각나게 하는 이런 역사 교육은 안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신화로 요구를. 예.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얘기지만 제발 동해물과 백두산이 예, 장백산과 일본해로 바뀌지 않도록 같이 좀 우리 국민들이 정신 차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